살아있는 전설들인 릅듀커와 차세대 슈퍼스타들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있을까요? 야심차게 준비한 비스토리 직관 투어 5탄 텍사스 원정에선 가능합니다. 번거로운 planning, 치안이나 영어 걱정 1도 없이 업계 최다인 4경기 직관에 텍사스 지역 3개 도시도 맛볼 수 있는 알찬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신 없을 올스타전 수준의 화려한 matchup을 두 눈에 담아보세요. 4연승을 달리고 있는 레이커스가 같은 연고지 라이벌팀인 클리퍼스와 in-season 토너먼트 경기를 치릅니다. 득점왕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루카 돈치치와 돌아온 르브론 제임스의 병장 농구를 앞세운 레이커스가 무려 서부 2위를 달리고 있다면 반가운 카와이 레너드의 복귀에도 불구하고 클리브랜드에게 패한 클리퍼스는 하위권에서 놀고 있는데요. 리그를 대표하는 최고령들인 르브론 대 크리스 폴, 신구 득점 머신 하든과 돈치치의 맞대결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이번 대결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Crew. This Emirates NBA Cup
돈치치의 cross-court 패스를 받은 하치무라의 3점으로 막을 연 경기는 초반부터 화끈한 화력전 양상을 띄었는데요.
done beyond the arc. Yep.
레이커스가 르브론과 합을 맞춘 헤이즈의 alley-oop 덩크와 스페인 pick and roll 패턴에 이은 돈치치의 3점으로 선방을 날렸다면 클리퍼스는 유기적인 패스를 통해 ball handler를 강하게 압박한 레이커스의 수비를 벗겨내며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The Clippers. Collins trying to
한편 쿼터 중반 들어선 하든과의 matchup에서 자신감을 보인 돈치치의 원맨쇼가 벌어졌는데요.
now for him getting the lungs back to where he wants it. Doncic, the step back three.
이에 질세라 스마트에게 몸붙이면서 and one을 이끌어낸 하든이 헤이즈에게 3점 슈팅 파울도 얻어내 응수하려 했으나 뜨거운 슛감을 자랑한 돈치치는 레너드를 꼼짝 못하게 한 기습 속공 3점에 바툼을 상대로 한 특유의 급정거 step back 3점 등 이 구간 폭풍 4연속 3점을 쏘아올린 데 이어
Under 4 here in the first. Doncic feeling, saying, why not? Don't even think twice about it.
하든의 돌파를 막아내는 도움 수비와 동료들의 움직임을 잘 봐준 패스까지 뿌려주며 1쿼터에만 24점 3어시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하지만 돈치치의 이런 carry에도 불구하고 수비에서 아쉬움을 남긴 탓에 점수차는 그리 크지 않았는데요. 잘해주던 돈치치의 뜨거웠던 공세가 쿼터 막판 다소 잦아든 사이 하든을 중심으로 차곡차곡 인사이드 득점을 적립하던 클리퍼스도 똑같이 바툼과 하든의 3점으로 맞불을 놓으며 오히려 1점을 앞서 나갔네요.
First quarter and hard.
1쿼터와 마찬가지로 2쿼터에도 어느 한 팀 시원하게 치고 나가지 못한 시소게임 양상이 반복되었습니다.
Blocked up top by LeBron.
하든이 쉬는 구간 잠잠하던 레너드와 크리스폴이 클리퍼스의 리드를 사수하려 하자 레이커스에선 스크린을 빠져나와 pull-up 3점을 적중시킨 리브스가 레너드에게 연이어 턴오버를 이끌어내 이걸 손쉬운 속공 레이업으로 올려놓으며 근소하게 우위를 점했죠.
Reaves on the run out.
게다가 돈치치를 재투입해 좋은 흐름을 그대로 이어나가려 한 레이커스.
Round that mid-range.
Doncic back to work. Contact.
허나 하든이 재등장한 클리퍼스도 전혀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본인에게 몰리는 집중 수비를 피해 수비 견제를 덜 받은 클리버와 골밑에 자리잡은 르브론의 and one을 이끌어낸 돈치치가 달아나려 할 때마다 클리버와의 mismatch에서 경쾌한 리듬의 시그니처 step back 3점을 선보인 하든 역시 double team을 유인해 외곽에 열린 동료들에게 3점 찬스를 제공하며 레이커스를 바짝 뒤쫓았습니다.
It's good control there by Brown.
6 in the game for the third-year player from Missouri, how about Luka going back to work?
And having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던 전반과는 달리 3쿼터엔 동료들의 힘을 보탠 레이커스의 우세였습니다.
For Austin, second leading scorer on this team.
하든의 playmaking을 바탕으로 paint zone을 노린 클리퍼스의 공격이 만만치 않았지만 만나면 반가운 주바치와 춤을 춘 돈치치의 step back 3점 뿐만 아니라 르브론도 주바치 쪽을 공략해 driving floater를 올려놓으며 오늘 경기 처음으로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James.
그러나 작전 타임으로 전열을 가다듬은 클리퍼스 역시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는데요. 특히 스위치하는 틈을 놓치지 않고 deep three를 쏘아올린 하든이 르브론의 기름손 alley-oop을 줍줍한 스틸과 헤이즈의 illegal 스크린을 유도해낸 수비는 물론 주바치를 살려주는 엔트리 패스까지 뿌려주며 깜짝 11대0 run을 기록, 이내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합니다.
It's not what they do. Harden
그래도 쿼터 마무리만큼은 돈치치를 필두로 한 레이커스의 몫이었는데요.
alluded to. Foul.
더블 team 안 오면 직접 해결, 수비 몰리면 패스라는 필살 이지선다를 가져간 돈치치가 쿼터 막바지 레이커스의 연속 10득점을 모조리 창출해내는 한수위 기량을 뽐내며 4쿼터로 향했습니다.
To James, the roll, the foul, bucket to the line.
시종일관 팽팽하게 전개되었던 경기, 그런데 4쿼터 시작한 동시에 흐름이 급격하게 한쪽으로 기울었는데요. 열일한 하든 대신 second unit을 이끈 레너드와 크리스폴의 정적이었던 공격은 연거푸 무위에 그친 반면 레이커스는 주바치를 가볍게 따돌리고 헤이즈의 골밑 득점을 도운 르브론과 외곽에선 크리스폴을 농락한 리브스의 활약이 더해지며 순식간에 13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Creates, kicks, James at the buzzer.
Boo-Ray back at our time in Dallas. So
그제서야 부랴부랴 하든을 재투입해 반등을 꾀한 클리퍼스.
Side out they go. Dunn left wide.
하지만 레이커스도 돈치치를 투입해 여지를 남기지 않았는데요.
Luka finds Reaves in the corner.
클리퍼스가 대놓고 돈치치에게 double team을 붙었으나 linker 역할을 한 헤이즈와 마무리를 책임진 리브스를 앞세운 복사 붙여넣기 공격을 통해 클리퍼스의 수비를 참교육하며 두 자리 점수차 간격을 이어나갔죠.
A Clippers fan, you go, we need production from those guys.
그럼에도 아직 시간이 있었기에 일단 돈치치를 낚은 레너드의 자유투로 추격 기회를 엿본 클리퍼스였는데요.
Doncic hit the deck and has words with Dunn, who takes a little bit of a swing, and this escalates.
하지만 3점이 침묵한 탓에 이것만으로 점수차를 좁히기엔 역부족이었고 이 수비 성공을 빠르게 속공으로 이어간 레이커스는
29 for Reaves and 23. Oh, what a pass.
돈치치와 눈맞춘 헤이즈의 시간차 alley-oop 덩크를 끝으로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었네요. 최종 스코어 118대 135, 4쿼터를 압도한 레이커스가 5연승과 더불어 NBA컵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오늘은 1쿼터부터 예사롭지 않았던 돈치치의 존재감이 유독 돋보였는데요. 커리어 내내 클리퍼스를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돈치치는 전반에만 32득점을 올리며 클리퍼스의 double team을 강요했고 후반엔 본인 득점보단 넓은 공간에 열린 동료들에게 4대3 기회를 제공하며 43득점, 9리바운드, 13어시스트라는 트리플 더블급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여기에 이제는 주인공보다 조력자 역할에 집중한 르브론과 4쿼터 분위기를 바꿔준 리브스의 폭발력, 화려한 덩크 하이라이트와 뜻밖의 연결고리로서 제 몫을 해준 헤이즈 등 주전 전원이 골고루 선전해준 레이커스였네요.
반면 클리퍼스에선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하든만이 29득점 9어시스트로 외롭게 고군분투해주었지만 아직 폼이 올라오지 않은 듯 보이는 레너드와 나이는 못 속이는 크리스 폴, 바툼, 바리느린, 주바치까지 레이커스 이상의 자동문 수비를 노출하며 4쿼터 무너지고 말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